건강한 지방이 많은 음식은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제공해줍니다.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아몬드, 씨앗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러한 지방은 우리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선, 새우, 고등어 등 해산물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을 적정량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지방 섭취에는 적정한 양과 종류가 중요합니다. 지나친 포화 지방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적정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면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올바른 지방 섭취에 주의를 기울이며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영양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